자, 진행할게. 자, 요약문은 먼저 요약문부터 봐. 어, 요약문을 먼저 보고서 어느 정도 힌트를 잡은 다음에 <clears throat> 올라가서 targeting해서 읽는 거야. 조금 말이 모호하잖아. 어, 내 풀이법을 최대한 카피하려고 노력해줘. 자, 보면 있잖아. 어, 다른 사람에게 빈칸한 답을 하지 아- 않음으로써. <clears throat> 아, 미안해. 아이, 젠장. <clears throat> 다른 사람에게 빈칸을 다, 빈칸한 답을 하지 않음으로써 어, 너는 그들에 의해서 빈칸하게 되는 것을 피할 수가 있다. 어떤 답일까? 다른 사람? 어떤 답일까? 뭘 피하는 거지? 한번 가보자고. 자, 너는 어, no, 아니야 라고 얘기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가? 아니면 힘이 없는가? 이거 해석 못했을 거야. 띠용. 역접 없으면 다 비슷한 얘기하는 거야. 한 문단에서 말하고자 하는 핵심 내용은 하나일 수밖에 없으니까 너가 이해할 수 있는 그 문장 가지고서 생각하고 조지면 돼. <clears throat> 성공하게 된다는 것은 어, 아는 것을 요구한다는 거야. 어떻게 어, 다른 사람의 비합리적인 요구를 어, 존중하면서 거절할지 아는 것을 요구한대. <clears throat> 어, 만약에 동의하는 것이 습관이라면은 자, 너는 자, 이게 막 해석이 안 돼. 뭐지, 뭐지. 뭐지, 뭐지 하지 마. 역접 없으면 다 비슷한 얘기니까. 자, from now on, 지금부터 사람들이 너에게 어떤 것을 하라고 요청을 했을 때 잘 읽어줘야 돼. 왜? 명령문이니까. 명령문은 정보 가치가 높으니까. 시간을 가지라는 거야. 너의 너의 의사결정을 내릴, 너가 의사결정을 내릴 시간을 가지라고. 아, 무조건 내내 하지 말고 시간 가지라는 거야. 시간 가지라고. <clears throat> 자, 예시가 시작되고 있어. 계속 가보자. 자, 다른 사람이 너를 압박해. 닥달하는 거야. 부추기는 거야. 그럼 단순히 얘기해. 어, 만약 너가 지금 당장 대답을 듣길 원한다면 no야. 됐지? 그러니까 너를 아- 압박하는 거야. 그러면 어, 부정적인 대답이 아니라 긴급한, 신속한 대답을 하는 하지 않음으로써 너는 피할 수 있다. 그들에 의해서 빈칸하게 되는 것을. <clears throat> 괜찮죠? 자, 그때 get away from this person. 자, 이 사람으로부터 벗어나라는 거지. 됐지? 잠시 벗어나. 뭐 할 수 있도록? 너가 이것을 철저하게 개인적으로 한번 혼자서 생각해 볼 수 있도록 말이야. 여기서 that이 생략됐다. 뭐뭐 할 수 있도록. 요 정도의, 요 정도가 문맥상으로 맞는 것 같아.
괜찮죠? 그래서 남들한테 휘둘리지 않도록 생각을 한다는 거지. 그래서 다른, 다, 다른 사람에게 신속한 대답을 하지 않음으로써 너는 피할 수 있다. 그들에 의해서 정신을 분산시키다, 거절하다, 탐지하다, 조종하다, 방해하다. 그들에 의해서 조종당하는 것. 사 번이 적당하겠지. 남들한테 휘둘리지 않을 수 있다는 거야. 남들이 막 부추겨. 너를 압박해. 빨리 결정 내려. 요렇게. 그때 한 걸음 물러서서 생각을 하라는 거야. 괜찮죠? 지금 답하라면 아니야. 근데 생각할 시간을 줘. 요렇게 말이야. 됐죠? 그래서 사 번으로 가주면 돼. 그래서 내가 정답을 찍을 때에는 지금 내가 읽은 구간, 섬세하게 읽은 이 구간에서 정답을 도출했다. 여기까지 할게요.